자, 준비되셨죠? 오마이걸! 좋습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.
Just dance, just dance. Come on dance, come on dance, come on dance. Just dance, just dance. 세상이 비처럼 쏟아지는 하늘 그 아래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. 색색의 옷들과 예쁜 액세서리 흐르는 저 음악이 내 맘을 설레게 하지. I feel the disco rhythm in my body. 다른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. Yeah, 발자국으로 가득한 무대 위에 올라 자유로운 몸짓 그 사랑스러운 느낌. 따분했던 하루와 일상에서 벗어나. Oh, tonight just you and I, yeah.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. Go crazy crazy crazy. 그 춤을 춰. 말리지 마야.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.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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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나보셔. Just wanna dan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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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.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. Just wanna dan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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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Just dance, just dance. Hey, shining like a disco ball, breaking high heels on the look. Got my eyes on you and you got yours. 저 태양이 다시 눈 뜰 때까지. 까만 하나가 왠지 구석이 있네. 남겨져 있는 게 보여. 우리 모두 이상해 조금씩은. Yeah. 사람을 가장한 낯선 존재들처럼. Oh baby, yeah. 무겁지 않아 괜찮아. 좀 더 가까이 와. 다른 시선 따위 다 잊어버려 우리. 늘 복잡한 저 세상과 기대에서 벗어나. Oh tonight just you and I, yeah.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. Go crazy crazy crazy. 그 춤을 춰. 말리지 마야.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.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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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나보셔. Just wanna dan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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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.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. Just wanna dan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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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ust 어차피 작은 점일 뿐이야. 보석 같은 아이야. 몇 발짝 멀리 떨어져서 바라보면 돼. 우리 dancing on fire. You and I 지금 더 crazy crazy crazy. 잠을 자 울리지 마요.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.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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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눈부셔.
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heart. 나 멈추지 마 love this song.
Just
야! 네, 오마이걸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,
찾아 오마이걸. 안녕하세요, 오마이걸입니다.
와, 엄청 많은 인파가 모인 것 같아요. 저 뒤에까지 보이세요?
여러분 저희 잘 보이시나요? 와, 이렇게까지 많은 분들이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실 줄 몰랐는데 함께 해주신 많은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, 맞아요.
그럼 저희가 다음 곡을 또 바로 들려드려야 되는데 여러분이 같이 해주셔야 할 게 있습니다.
네. 네. 고마워요.
네.
귀여워.
<laughs> 자, 후렴 부분에 또 물보라를 일으켜.
좋아요. 청소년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많이 오셨잖아요. 청소년 분들의 소리를 잘 크게 느끼게 해줄 수 있으실까요? 그러면 한번 에너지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Dolphin 들려드릴게요.
네.
같이 불러요, 친구들.
Oh my god, 타이밍이 참 얄미워. 오늘 같은 날 마주쳐. 이게 뭐야. 머리는 엉망인데 널 상태가 말이 아니야. 모른 척. 어떡해 지나가죠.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 헤어지는 멀어지는 너.
다 같이
또 물보라를 일으켜.
더 크게!
또 물보라를 일으켜.
눈물보라를 일으켜. 어쩐지 오늘 알람이 안 울려. 아무거나 막 입었고 지각이야. 아래로 몸을 낮추고 숨을 꾹 참아봤지만 아이고 들켜나 봐.
어떡해!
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나 뒤에 겹치는 멀어지는 너.
다 같이!
동물보라를 일으켜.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동물보라를 일으켜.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동물보라를 일으켜. 이 파도에 난 온종일 서핑을 하는 느낌. 아찔한 feeling. 난 솔직히 푹 빠졌지. 푹 빠졌지. 난 이건 secret. 동물보라를 일으켜. 갑자기 웃으며 얼굴을 불쑥 다가온 뒤 오늘 강한 하트를 그려.
여러분 사랑합니다.
동물보라를 일으켜.
더 큰 목소리로!
동물보라를 일으켜. 동물보라를 일으켜. 동물보라를 일으켜. 동물보라를 일으켜.
감사합니다.
우와, 저 멀리도 계시네. 야.
아야, 혼잣말을 마이크에 대고 하면 어떡해요?
아니에요. 아니, 많은 분들이 일찍 오셔서 자리를 잡았다고 하더라고요.
오, 정말 정말.
그래서 그런지 미라클의 환호 소리도 많이 들리는 것 같고.
맞아요.
우리 친구들도 너무 같이 따라 불러줘서 너무 고마워요.
아유, 목소리가 깨랑까랑하니 너무 잘 들려요.
우리 합창단 친구들은 맑거든요.
언니도 합창단 출신이잖아요.
제가 합창단 출신인데 오늘 합창단 대회가 있었다고 들었어요.
맞아, 맞아.
제가 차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친구가 울면서 지나가고 있더라고. 합창단 복을 입고.
왜 울어요?
결과가 좋지가 않았나 봐.
아,
속상했구나.
그쵸. 근데 저도 만년 2등이었답니다. 저도 합창대회 나가면 만년 2등에 상도 많이 못 탔었는데 저도 여기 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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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훌륭하게, 훌륭하게 성장했죠.
<laughs> 네.
맞아요.
우리 친구들 잘 될 수 있을 거예요.
좋은 밑거름이 될 거예요, 여러분.
네.
울지 말고 재밌는 추억이라고 생각하고 좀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니까. 네네.
네네.
맞습니다. 그럼 위로 한번 해드려야 되지 않겠어요?
네. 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그 다음 곡으로 우리가 준비를 Classified라는 노래를 준비를 했는데요.
위로요?
이 곡 소개를 조금 잠깐 드리면 저희가 최근에 활동을 잘 무사히 마친 그런 곡입니다. 뭔가 굉장히 좀 신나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오마이걸 하면 좀 몽환 약간 이런 느낌의 좀 정석인 곡이니까요. 꼭 이 무대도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 그리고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. 뒤에 분들 안전하게 지켜봐 주시고요. Classified 들려드릴게요.
예!
<laughs> 귀여워.
날 깨운 빛 내게 주어지는 공간 너의 마음속에 나만의 나만의 자리. I like to stick stick 비밀스러운 trick trick 난 네 맘에 잘 붙어있어. 난 사실 다 기억해. 힘들 때마다 털어놨던 말. 그런 밤이면 난 할 일이 많아. Make you forget. 이건 알려지지 않은 꿈의 건너편의 이야기. I think that you're really gonna dream that. 밤을 새워 만들어서 두고 가는 이야기. Sweet dream. Sometimes I dive into your dream. 영원히 머무를 수는 없겠지만 Sometimes I cry to make you smile. 우리가 서로의 뒷면을 전부 알 순 없지만 더 웃게 해주고 싶어. 더 오래 알고 싶어. 조금만 기억해줘 나의 소중한 너. 내 얘기 들어봐. 나도 시작점에 있잖아. 황홀 속에 메아리가 울려. 지금 모두 궁금하잖아. I feel like Loki 나 데려놓아 춤을 추지. 우린 어여쁜 그대가 웃을 때까지. 이건 알려지지 못한 맘속의 이야기. I think that you're really gonna dream that. 비밀로 남겨질수록 아름다운 이야기. Sweet dream. Sometimes I die into your dream. 영원히 머릿속에 남겠지만 I can't for your heart to make you smile. 우리가 서로의 등장을 전부 알 순 없지만 더 웃게 해주고 싶어. 더 오래 알고 싶어. 조금만 기억해줘 나의 소중한 너. 눈을 감은 채로 Look at the present, you don't show present. 심해를 향해 중 At the end of the day we get past that. 그때 네가 내 꿈속에 달을 그려줘. Cause I'm into your dream. 영원히 머릿속에 남겠지만 Sometimes I cry to make you smile. 우리가 서로의 증명을 전부 알 순 없지만 더 웃게 해주고 싶어. 오래 싶어. 조금만 기억해줘 나의 소중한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느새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시는데 여러분 좀 즐거우신가요? 저희가 방금 들려드렸던 노래 혹여나 한 번 더 생각나신다면 집에 돌아가시는 귀갓길에 한 번씩 들어보시도록 하면 추천드립니다.
좋습니다.
네.
좋습니다.
네네네.
네, 그리고 마지막 남은 한 곡이 있어요, 여러분. 아, 비밀정원.
비밀정원 듣고 싶으세요?
언니 어떡하지? 한번 한 소절.
한 소절.
좋아요, 좋아요.
그래요, 한번 불러드릴게요. 셋, 넷. 내 안에 소중한 혼자만의 장소가 있어. 아직은 별거 아닌 풍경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꼭 만나게 될걸.
아마 이 곡을 들으신 분들은 아, 이게 오마이걸 노래야. 아, 비밀정원이 오마이걸 거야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. 저희 노래입니다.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<laughs> 그렇군요. 그러면 오마이걸 하면 또 기다렸던 곡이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친구들 듣고 싶었던 노래 있으신가요?
제목 나오기 전까지 우리 못 가는데.
한 발짝 두 발짝이요?
한 발짝 두 발짝이요?
어떻게 알아? 친구들이 거의 뭐 애기 때인데. 또 뭐라고요?
틱톡이요?
틱톡이요?
우리를 정말 사랑하는군요.
오, 진짜 그런가 봐요.
그렇지.
아! 들려옵니다. 들려와요.
들려와요.
뭐가 들려와요?
네.
정답이 들려와요.
네.
정답을 맞추시는 분께는 저희가 사랑의 박수를 드립니다.
사랑의 박수. 자, 다 같이 한번 맞춰볼까요? 살짝.
이야!
아우,
잘한다.
많은 분들이 눈치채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언니 살짝 설렜어.
그러면 들려드릴까요, 멤버들?
네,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 먼저 드릴게요.
드리겠습니다.
예.
네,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.
오마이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Oh no, yeah. Go on non-stop. 말도 안 돼 저럴 그지. 야야야야. 우리 서로가 모르는 게 없는 사이걸. 이토록 많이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.
우리 사이 비밀 따위 있을 리 없는 걸. 다 같이 우리
High high big body like it burning and burn bullshit. 요즘 오늘도 내일 다른 나는 옷이 이렇게 달라 보인다고.
흑역사까지 전부 알고 있는 넌.
Yeah, 절대 그럴 일은 없어 나 never ever 그래야만 해. 무인도에 어느 날 같이 둘 만나게 됐다면
떨어진 거야. 넌 어떨 것 같아. 생각만 해도 무섭다. 얼굴을 찌푸렸지만
너에겐 얘기 못해 절대로. 살짝 설렜어. 나나나나나. 살짝 설렜어.
Let's go!
살짝 설렜어 나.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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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
안녕하세요.
살짝 설렜어 나. 요즘 나 너무 외로워. 좀 이상해진 것 같아. 널 보면서 심장이 뛴다.
Pick it up, pick it up, pick it up 있어. 두근거렸던 게 문제야. 아니야, 그게 대체 왜 죄야. 선을 넘은 거야, it's later.
무인도에 어느 날 떨어진 거야. 둘 만나게 됐다면 어떨 것 같아.
생각만 해도 무섭다. 얼굴을 찌푸렸지만
너에겐 얘기 못해 절대로.
다 같이 불러주세요.
살짝 설렜어 나.
나나나나나.
살짝 설렜어 나.
Let's go!
살짝 설렜어 난 I have to go to the bed by night. 졸음이 오는 걸까 time 필요하지 않지 않아. 머릿속은 이미 쟤를 길이지 않아. 네가 원한다면 내가 줄 모두가 뒤집어라 twist by no I got you got me 척하지 마. 설레는 거 맞잖아. 꽤나 혼란스러워. 이런 날도 누구보다 더 이럴 땐 너를 찾아갔지만 이 고민만큼은 내게 말할 수 없어. 어제보다 날 보여. 살짝 설렜어 난 살짝 설렜어 난
Let's go!
살짝 설렜어 난
살짝 설렜어
살짝 설렜어 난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. 안녕. 고마워요.
네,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어우, 고맙습니다. 네.